여러분 안녕하세요, 제빠입니다. 그리고 오늘은 특별 게스트 두 분을 모셨습니다.
안녕. 안녕하세요.
아, 제빠의 마인크래프트 선생님 서준이 오늘 오셨고요. 오늘 또 한 명의 게스트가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
누구예요?
지우예요.
지우! 오늘은 저희 셋이서 한번 집짓기 배틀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누가 가장 멋진 집을 졌는지 구독자분들이 한번 투표를 해주세요. 서준이는 오늘 어떤 집을 지을 건가요?
수영장 있는 모던하우스.
수영장 있는 모던하우스. 지우는 오늘 무슨 집 지을 건가요?
저는 정원이 굉장히 큰 집을 지을 거예요.
그러면 우리 좀 떨어져 가지고 집을 한번 짓고 다 지으면 한번 만나요.
네.
네, 시작!
네.
좋았어. 시작! 제빠는 석영으로 한번 지어보도록 할게요. 한번. 좋았어. 먼저 기본을 만들어야죠. 기본을. 제빠는 이제 바닥에 있어요. 이렇게 약간 니은자 모양으로 만들었거든요. 우와! 서준이 집 엄청 크네. <laughs> 이거 만들기 어려울 것 같은데. 지우는 정원이 와 멋지다. 어, 기대됩니다. 벌써 동물들이 왔어요. 정원으로 들어오려고. 제빠도 빨리 가서 지어야겠다. 제빠 집이 제일 작은 것 같은데. 일단 기본 뼈대를 먼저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뼈대가 완성됐습니다. 제빠는 입구를 어디로 할까? 이쪽으로 할게요. 입구를. 입구를 들어가는 계단을 아카시아로 만들고, 문! 짙은 참나무 문 좋아요. 이거, 이게 이쁘더라고요. 어, 문 이뻐요. 그렇죠. 색깔이 이게 이쁘더라고요. 거실은 해가 잘 드는 게 좋으니까 해가 들게. 오케이. 좋아요. 그 다음에 여기 사이에다가 유리블럭을 채우면은 이게 해가 잘 들고 예쁠 거예요. 그렇죠? 그 다음에 이쪽은 일단 막아야겠죠 또. 어우, 이제 벽 다 만들었네. 아, 벽 만들기 너무 힘드네요. 여기는 약간 창을 이렇게 기역자로 보이게. 좋죠, 좋죠. 그 다음에 여기다가 반블럭을 비 안 들어오게. 오케이. 자, 그 다음에 이제 이 층. 하, 이 층을 하려면 바닥을 해야 되는데 계단을 생각해야 돼요. 계단을 올라가는 계단을 중간에다가 반블럭을 한번 설치해요. 네 개 설치하고, 자, 이렇게 이 층에 올라가는 계단 만들었고요. 또 이제 일 층 천장 채워야겠죠?
특이하게 이렇게 아래 부분에 유리를 한번 만들어 볼게요. 자, 이제 일 층 제빠는 어느 정도 만들었거든요. 지우 서준이 어떻게 만들었나 한번 보러 가도록 하겠습니다. 오! 서준이 일 층 거의 다 만들었네. 똑똑 좀 들어가도 될까요?
네.
우와, 이거 뭐야?
네.
와, 여기 뭐 집이 뭐 거의 체육관 같은데요? 일 층이 끝인가요?
네.
아, 그렇구나. 그럼 이게 거의 끝이겠네요? 그 다음에 지우. 어, 지우는 나무로 되어 있는 멋진 정원의 집 일 층 다 지었고, 오, 이제 이 층 올라가고 있네. 일단 이 정도만 볼게요. 오, 멋있는데. 드디어 모든 집을 완성했습니다. 지우 서준이도 다 완성했죠?
네.
네.
좋았어요. 그럼 누구 집부터 볼까요?
제 집이요.
아, 지우. 좋았어. 지우 집 보러 갑시다.
네, 놀라지나 마세요.
오.
네.
짠.
자, 마당 들어가 보겠습니다.
들어갈요? 네모.
이야.
강이 있어서 다리를 건너서 가는 거예요.
우와, 물이다.
와, 멋진데?
난 여기로 파쿠르에서 가는 줄 알았다.
이야, 헉, 이렇게 들어오는 거야?
네, 네, 강을 따라서 이렇게 연어랑 대구.
와, 이쪽은 뭐야? 야, 멋지다, 여기. 아, 이쪽으로 또 있구나.
네, 그 다음에 여기는 농장, 밀농장.
아, 옆에 밀이 자라고 있구나. 뭐야, 이건?
모란, 얘가 모란.
모란.
그 다음에 라벤더,
아, 라벤더,
장미.
장미.
그 다음에 이쪽은
오.
장미꽃이
뽀글뽀글 수영장이에요. 뽀글뽀글 수영장.
오, 수영장.
적당히 뽀글뽀글 해가지고 좋아요.
오, 좋은데.
그 다음에 뽀글,
뽀글뽀글 할 수 있어요.
이건 뭐예요?
그건 다이빙대요.
다이빙대다.
다이빙 때, 오! 다이빙 해봐요. 서준이!
으아!
우와!
다이빙! 후!
오! 제빠도 한번 해볼게요.
점프해가지고, 네, 처음에.
네네네네, 올라갔어요. 오! 높다, 높다. 엄청나게 높네요. 하나, 둘, 셋! 오! 오! <laughs> 막 튕겨나오네.
네.
와, 멋지다.
네. 그다음에
<laughs>
자, 집 안으로 들어왔어요.
아, 오늘 다 제 방부터 갈까요? 제 방입니다.
어, 자동문이구나.
네, 다락이 있어요.
우와.
여기 침대.
어, 네, 침대랑 옷걸이, 다락이 있어요.
우리 집 아니야?
네.
나도 달아?
다락.
저희 집 조명 시스템이 다 보이고요. 그다음에 저기 서준이랑 제빠 집도 다 보여요.
오. 오, 그러네요.
우와.
자, 다음.
피아노, 거실에는 피아노가 있어요.
이게 피아노라고요? 우와. 오, 피아노.
오, 색, 소리가 다 네 개가 다른 거구나. 자, 다음은 어디죠?
케이크 먹으세요.
케이크.
어, 먹어도 돼?
주방입니다.
오, 잘 먹겠습니다.
먹어도 돼?
이야, 냠냠냠.
암냠, 나의 빠른 속
네.
맛있다.
그 다음에 여기 미안한데 여기는 한 명씩 들어와야 돼요.
맛있다.
네.
그럼 제빠부터 가볼게요, 서준아.
누구부터 들어갈까요? 네, 들어오세요.
네, 들어왔어요.
들어가세요. 들어가세요.
뭐야, 아, 또 방이 또 있네. 이거 뭐야, 이게?
두 개는 순간이동이에요.
순간이동이요? 어디로 순간이동이요? 오!
그럼 얘부터 가볼까요?
어디 갔어?
여기 제 농장이에요.
우와.
양, 토끼, 뭐 오셀롯도 있고 여우도 있어요.
이야, 이 농장 이렇게 순간이동해서 나만의 농장이네요? 그럼 어떻게 돌아가요?
돌아갈까요? 요거 누르면 돼요.
이거 하면 또 돌아가요? 아, 돌아가게.
네.
오, 왔어, 왔어. 이야.
그 다음에 이거는 엔피씨 마을 쪽으로 가는 거예요.
아, 그래요?
눌러봐요.
오, 왔어. 오! 오! <laughs> 순간이동할 수 있는 곳이네. 주민도 있고, 어, 엔피씨 마을이네. 오, 이렇게 지우 집 잘 봤어요.
네.
자, 이제 그러면은 서준이 집으로 가봅시다. 어우, 서준이 집은 이거 뭐 옆에 뭐 길쭉한 게 저게 뭐예요?
사탕수수. 사탕수수.
사탕수수 계단으로 들어가는 거예요? 아, 그냥,
이거는 그냥 사탕수수 보러 오는 데고요.
아, <laughs> 알겠어요.
여기 밀, 밀.
아, 밀 농장이구나. 버섯. 빨간 게 이거 독버섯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이건 갈색 버섯.
이건 또 뭐야?
갈색 버섯.
갈색 버섯.
갈색.
이건 아쿠아리움.
어이, 거북이 두 마리가 있네. 우와, 말 멋지다.
자.
서준이 말 멋있네. 그 다음 여기 뭐예요? 곰하고 팬더?
네.
그 다음 이것도 뭐예요?
다이빙대 갈게요.
다이빙대가 <laughs> 엄청난데? <gasps> 엄청 높네.
저 할게요.
어, 뛰어내려.
저 보여요?
오! 오! 어, 제빠도 올라가 봐야지. 오! 오! 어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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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떨어질까봐 겁나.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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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간다, 간다.
앞으로.
어디 들어가는 거죠? 가만히, 가만히. <laughs> 어, 들어왔어, 진짜. 오, 스릴 넘친다. 여기가 현관이에요?
네.
어, 다들 자동문을 만들어놨네.
들어오세요. 여기는 일단 벽난로.
벽난로 불이 없네요. 아, 아, 불 날까봐.
불 날까봐 꺼놨어요. 다음은 여기. 이렇게.
이야, 책 보는 곳도 있네. 그리고 침대가 이거 몇 개예요, 지금 이게?
빨주노초 파남보예요.
빨주노초 파남보? 한 달 동안 돌아가면서 잘 수 있겠는데?
네.
다음 이거 뭐예요?
티비.
티비. 와, 진짜 티비 같다, 이거. 우와, 이건 뭐야, 여기는?
어, 이거는 제가 마시는 약이에요.
이거 뭐야, 이거. 그리고 뭐야, 냉장고야?
어, 열린다, 냉장고. 오, 멋진데? 서준이 집 멋지다. 여기 뭐야? 이거 뭐야?
여기 이렇게.
이거 뭐야, 여기 위에?
아, 우리 여기 나가봐요. 여기서 연기가 폴폴 나던데.
그래요? 연기가 나온다고요? 우와, 오! 오! 연기가 구름처럼 나온다. 야, 이렇게 연결되어 있구나.
네.
이야, 멋진 집인데. 아, 여기 아까 벽난로 굴뚝.
굴뚝이에요. 네.
그렇죠?
산타 할아버지가 크리스마스 때 선물.
산타 할아버지가 감옥에 갇힌 것 같은데요? <laughs>
<laughs> 여기로 들어갈 수 있어요.
아, 여길로 수영장 가는 데구나.
아, 아, 수영장으로 갈 수도 있구나. 오케이. 좋았어요. 아, 서준이 집도 굉장히 잘 만들어졌네요. 다음 이제 제빠 집 보러 갈까요? 제빠 집은 이 층 집이에요. 여기 보면은 집 둘레로 연못이 있어요.
와우.
그리고 안에다가 이렇게 빛도 보이게. 밤이 되면은 이게 조명이 돼요.
우와. 오빠도 사탕수수
진짜 잘했다.
어, 사탕수수가 많이 자랐죠?
심었네요.
집으로 한번 들어가 봐요. 자, 여기에 책꽂이가 있고요.
와.
오른쪽이 그 연못하고 연결되어 있어요.
거북이 왔다 갔다 한다. 귀여워.
네, 이렇게 거북이 이렇게 와요.
와, 대단하다.
와.
그 다음에 이쪽으로 와볼래요?
따봉!
여기가 이제 주방, 왼쪽이 식탁이에요. 쿠키.
어, 나 쿠키.
자, 얼른 먹어. 흘리지 말고 먹어라, 얘들아.
제빠도 먹어요.
어, 고맙다. 자, 그럼 다음에 이 층 한번 볼까요? 이 층은 여기 계단으로 올라가면 돼요. 중간에 이렇게 창이 되어 있어요. 햇빛 들어오게. 그리고 이쪽에 양탄자, 그리고 여기 침대 이렇게 있어요. 그리고 여기서 보면은 천정도 이렇게 딱 뚫려 있어요.
우와.
와우.
멋지죠? 근데 제빠 설명은 끝났어요.
와. 와, 재밌었어요.
네.
아, 고마워. 자, 오늘은 제빠, 지우, 서준이가 집짓기 배틀을 한번 해봤는데요. 그러면은 여러분들 재밌게 보셨다면은 제일 멋진 집에 투표를 해주세요. 먼저 일 번 지우 집, 정원이 있는 집. 이 번 서준이 집, 동물원 집. 그 다음 삼 번 제빠의 집은 아쿠아리움 집. 마음에 드시는 집을 댓글로 한번 달아주세요. 자, 그리고 우리가 또 했으면 좋겠는 컨텐츠 있으면 댓글로도 달아주시면 좋고요. 자, 그럼 우리 인사할까요? 여러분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
안녕.